안녕하세요. 인생 설계자의 태현입니다. 인생 설계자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음력 5월, 양력 5월 27일부터 6월 24일까지 원숭이띠 운세를 알아볼게요. 이번 달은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시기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 먼저 직업운을 살펴볼게요. 직장은 순풍에 돋단 듯 지난달의 기세를 이어 모두의 주목을 받아요. 안정적인 업무 스타일로 고객의 신뢰를 얻고 회의에서 영향력도 커져요. 착실히 일하면 방해꾼도 당신을 건드릴 수 없어요. 다음은 연애운. 사랑의 운세가 꽤 좋아요. 싱글인 분들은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내어 연락해보세요. 말을 걸 기회를 잡으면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릴 거예요. 연인이 있는 분들은 상대의 장점을 칭찬하고 잠들기 전 고마움을 전하세요. 작은 행동으로 관계가 더 끈끈해져요. 건강운은 보통이에요. 신경 써야 할 점이 있어요. 집의 콘센트와 전선을 점검하고 오래된 가전제품도 확인하세요. 특히 자주 정전되거나 신당이 있는 집은 배선 문제를 심각히 봐야 해요. 방심하지 않으면 위험을 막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재물운. 재정운에 약간의 흔들림이 있어요. 저축을 좋아하는 당신도 돈이 새는 구멍에 주의해야 해요. 도둑이나 사고로 인한 배상 책임에 대비하세요. 꼼꼼히 살피고 태만하지 않으면 돈을 지킬 수 있어요. 행운 팁도 잊지 마세요. 원숭이띠의 행운 색상은 흰색, 귀인 띠는 쥐띠입니다. 대나무순, 표고버섯, 양파로 가족을 위한 건강식을 만들어 보세요. 한 끼를 꽃장배추 쌀이나 곤약쌀로 대체하면 상쾌하고 건강해요. 가족 건강과 행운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. 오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댓글로 본인의 띠나 보고 싶은 운세를 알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행운을 빌어요.